오늘 이 일광멘탈 케어팜에 왕겨를 뿌리러 왔습니다. 제피는 원래 이 남부지방에는 얼어 죽을 일이 거의 없어요. 그런데도 제가 또 제피 사랑이 각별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피가 겨울에 추위를 타지 말라고 이렇게 왕겨를 흠뻑 줍니다. 흠뻑. 왕겨는 이렇게 주놓고 하면 금방 물을 안 주면 말라가지고 바람에 날아가 버려요. 그래서 이거 뿌려놓고 원래는 흙을 좀 이렇게 섞든지 해야 되는데 저희들은 이렇게 해놓고 물만 좀 줍니다. 이쪽에 두더지가 하도 많아가지고 여기 한번 보세요. 물을 계속 틀어놓습니다. 이 두더지가 구멍에 물이 들어가면 나오기 때문에 물을 이렇게 계속 틀어놔요. 다행히 시골에서 이 왕겨를 가져왔는데 웰니스팜 형님이 왕겨를 또 여유있게 주셔가지고 왕겨를 이렇게 푸짐하게 이렇게 줍니다. 제피나무에. 또 대목 쪽에도 좀 이렇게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나중에 땅을 얼지 말게 하는 그런 효과도 있지만 수분을 또 이렇게 얘네들이 좀 머금고 있고 썩으면 바로 거름이 되죠. 저쪽 건너편으로 볼까요? 여기도 안 뿌린 쪽에 푸짐하게 줍니다. 푸짐하게. 이거는 거의 다 준 것 같아. 저번에 줬는데도 그때 모자라가 조금씩 주놨더만 좀 열죠.
요 끝에만 좀 더 주면 되겠네. 이건 안 줬다. 어이구, 이래 주놓으면 제피나무들이 동해도 입지 않고 아주 잘 자랄 겁니다. 저 밑에 안 준대 있네. 아, 좋습니다. 이쪽으로 한번 와볼까요? 군데군데 제피나무 있는 곳은 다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위에는 다 줬네. 아, 이쪽은 좋은데 저 안에 한 군데 안 줬다. 제피에게 왕겨를 줄 때도 골고루 줘야 됩니다. 아, 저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아이고 허리야. 이쪽에도 다 줬는데 안 준 것도 있네. 여기 와보세요. 여기. 자, 여기 보세요. 여기 이 자연 발화가 여기하고 요것도 지금 자연 발화된 거예요. 요거 엄청나게 많이 됐는데 요것도 조금 뿌려주겠습니다. 이거 왕겨주는 것도 보기보다 힘드네. 별거 무게가 무거운 게 아니고, 요것도 안에 가까이 한번 보세요. 자연 발화가 안에 엄청 많이 돼서 이게 다 자연 발화된 거거든. 이쪽에 이놈들을 나중에 저기 철마 멘탈 케어팜으로 다 옮겨야 됩니다. 이쪽이 땅이 좀 척박해 가지고, 아이고 이건 이제 힘이 들어서 부어야 돼. 나오나?
아이고, 아이고 허리야. 자, 마지막 짠. 들어가 마지막에 지금 급하게 한다고 이쪽에 좀 골고루 안 된 거는 골고루 좀 이렇게 나눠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지금 잘 됐어요. 아주 멋지게. 여기 안 되는데, 그 다음에 여기도 좀 골라주고, 여기도 골고루 뿌리가 다 덮이도록. 여기도 아주 잘 뿌리졌네. 여기도. 자, 이렇게 해서 일광 멘탈 케어팜의 제피나무의 왕겨 덮기 멀칭 작업입니다. 왕겨로 멀칭 작업을 했습니다.